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장동혁 팀장입니다. 오늘은 목현동에 있는 복층 신축빌라를 안내드려 나와 있습니다. 이배재 터널 개통으로 성남까지는 자차 오 분대로 성남생활권이 가능하겠고요. 송파와 위례 신도시까지는 자차로 삼십 분대 거리로 이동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거실과 복층의 영구 특급 조망권이 일품인 현장입니다. 지금 복층 세대에 아주 저렴하게 할인 분양 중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실입주금 적으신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현장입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경기 광주 목현동에 위치한 다섯 개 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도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건물 외부로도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공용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계단 세 칸만 올라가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푸등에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세 칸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다크 그레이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현관 우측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주방, 그 옆에 중간방이 있고요. 현관 정면으로는 공용욕실과 안방, 현관 좌측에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오물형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소파 자리, 삼 인용 의상 놓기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고요. 발코니 통창이 개방감 좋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코맥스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길이가 굉장히 넓은데요. 사 미터가 넘는 거의 오 미터 가까운 거리입니다. 거실 통창 기준 남향이라 굉장히 밝은 거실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주방입니다. 좌측으로 냉장고 시스템장이 한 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하부장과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 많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밥솥 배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맞통풍에 좋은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싱크대 벽면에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에 전자제품 놓기도 좋겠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우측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이 밑으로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식탁자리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투명유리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낮은 수전이 있어서 청소하기 용이하겠습니다. 높은 수전 있는 쪽에 세탁기 두시면 되겠고요. 보일러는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네요. 이제 주방 옆쪽에 있는 중간방을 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창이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안방과 중간방 사이에 있는 공용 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모던한 아이보리 톤과 다크 그레이 톤의 투톤 타일의 모습이고요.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은 없지만 안쪽으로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습니다. 이제 거실 아트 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이 굉장히 넓은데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창문 기준 남향이고요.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짜시면 안성맞춤의 공간이겠네요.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안방 공간 꽤 넉넉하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욕실입니다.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되어 있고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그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좋겠습니다. 이제 주방 쪽에 있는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 계단은 안전하게 철제 난간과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 개방감이 좋은 복층 모습입니다. 층고가 낮은 쪽에는 붙박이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성인이 서서 생활하셔도 충분히 여유로워 보이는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복층입니다. 이제 복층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복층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고 안전하게 철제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도 넓게 잘 나왔는데요. 홈카페나 바베큐 파티장으로 안성맞춤인 현장이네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목현동 전체 숲이 보이는 고즈넉한 모습입니다.